안녕하세요. 무비스몰 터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신바입니다. 같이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제 유튜브 댓글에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같이 볼 영상은 사회적 실험에 관한 내용입니다. 특정한 어떤 상황 속에서 터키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그것을 실험을 하고요. 그 영상을 이제 찍은 건데요. 이 영상에 되게 인상 깊은 부분이 많았어요. 무슬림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걸 수가 있는데 무슬림이 아닌 제가 봤을 땐 정말 신기했었어요. 이 실험의 주제는 라마단 기간이었고요. 낮에 금식을 하는데, 이제 해가 지고 나서 이제 처음 식사를 하기 전에, 그때의 상황입니다. 이걸 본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지금 단식을 이제 멈추는, 그냥 음식을 먹어도 되는 시간이 지났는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단식하는, 해가 떠있는 단식하는 기간 동안은 물도 못 먹고요. 음식도 못 먹게 돼있요 라마단 기간 동안. 주변에서 이제, 단식을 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니까, 뭔가, 도와주고 싶어 하는 모습이에요. 근데 저들은 모르는 사이에요 쓸모없는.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이 되게 정말 이런 게 다들 비슷해요. 그니까 사람들을 그그 단식하는 사람들에게 뭔가 이렇게 음식을 주고 싶어 그런 모습이 비슷한 것 b 식 z i m l e iftar açıyorum. Evet. Zahmet etmeyin ya. İftarnızı açtınız mı? 먹는 다고 알고 있거든요. n i 이 물만 먹고 과자만 먹고 이러니까

네, 아, 좀 적고 셋, 무려 적고, 여덟만, 여덟씩, 네 받은 돈을 돌려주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실험 카메라였다는걸 이제 알려주는 거죠. sosyal Kamera da çok Çok teşekkür ederim abi bu severim için. Soğuk ve yarın açıdan. Sağ olun İsim neydi abicim? Burak ben abicim. Çok memnun oldum. Çok teşekkür ederim. Biz Ramazan'da bu birlik beraberlik kardeşliği aslında yansıtan bir deney yapalım istedik. Yok değil. Çok masanıza da çok Çok teşekkür ederim tepkiniz için. Çok sağ olun. Bugün bir şey alacağım. Benim için bir şey. Hamuşan daya. Bana mı aldın zorla? Söyleme <laughs> ya. Yani, yani. Valla zahmet ettiyiniz ya. ya. O kadar zahmet ettiyiniz abi. Yani ya, ya. ya, sosyalde insanlarımızın ne kadar yardımsever olduğunu gösteriyorduk. Da, kameramız zaten şurada. Aynen, kameramız zaten şurada. Allah, ahen. Kamera. Nesin <laughs> mi abi? Nesin? Burak benim. Çok <laughs> memnun oldu abi. Çok yardımseverdi. <laughs> çok teşekkür ederim. Biz sosyal ne çekiyorduk bu arada? E, halkımızın yardımseverliğini çekiyorduk. Kameramız şurada. Ile açtık. Açtık. Çok Çok 라마단 그리고 이프타에 관련돼서 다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한 사회적 테스트 영상을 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정말 놀라웠어요. 한두 사람이 그럴 수는 있는데 지금 실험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행동을 하잖아요. 터키 사람들 그리고 더 넓게 이제 이슬람 사람들이 모두 같은 유대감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다는 뜻 같아요. 제가 이 영상을 보고 느낀 느낌은 이제 서로 도와주는데 남이 아니라 형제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같은 종교를 믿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 영상은 정말 저한테 신기하고요. 그 나라 사람들이 이런 무언가 그 따뜻하고 끈끈한 마음 서로 이제 함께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는 것 자체가 터키라는 나라를 좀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 무슬림에 대해서 조금은 이해할 수 있었던 그런 영상이 아니었나 싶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같이 본 영상은 사회적 실험에 관한 영상이었고요. 이 영상을 추천해 주신 분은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또 같이 보시고 싶은 영상 있으면 제 유튜브 댓글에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